인사 맨 처음 드렸기 때문에 용준형 씨 마지막으로.
네, 어, 새해가 밝았죠? 하지만 이천십사 년도 지나갔다고 해서 결코 새해보다 못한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다 똑같은 년이지만, 어, 왜요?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아, 그러니까 해, 다, 년, 연도.
이 친구, 이 친구 위험하네.
다, 예.
이 친구 간당간당해.
어, 뭐 그렇게 받아들여, 이상. 년! 연도. 다 똑같은 해지만, 알았어요.
어. <laughs>
알았어요. 와, 이상하네, 진짜. 다 똑같은 해지만,
아니, 아까 걸로 해주세요, 그냥.
아, 다 똑같은 년이지만, 지나간 년보다 다가오는 년이 더 좋은 년이 될 수 있는,
여러분, 되게 좋은 말이에요, 지금.
아니, 지금 좋은 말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?
아.
자, 여러분. 아니, 이거를 꼭 새기고 이천십오 년 살아가세요. 알았죠? 자.
다 같이 해볼까요? <laughs>
자.
뭘 다 같이.
다, 다 똑같은,
오늘 근데 우리 집 가훈이 그거야.
다 똑같은 년이지만, 지나간 년보다 다가오는 년이 더 좋은 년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.
여러분, 그런 행복한 이천십오 년 만들으셨으면 좋겠고, 저도 더 행복한 년 맞이하기 위해서 열심히, 열심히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예. 아, 멋진 말이에요, 여러분.
네, 굉장히 유머러스하네요.
맞죠? 예.
아, 재밌었어요.
그렇죠. 아니, 너무 또 무거우면 굉장히 또 안 되니까.
근데 팬미팅이니까 할 수 있는.
예. 그래요. 예, 여러분. 괜히 또 부모님 앞에 가서 하다가 혼나지 마시고,
예. 엄마! 나 아까 준형 오빠가 뭐 그랬는데 이러면 이제 예.
예, 여기서 그냥 듣고 흘리세요. 어쨌든 행복한 이천십오 년 같이 만들어가 보자는 의미에서 어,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, 어, 저희는 네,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토요일 밤이잖아요, 그렇죠? 네, 어, 성인이신 분들은 또 토요일 밤을 굉장히 즐겨주셨으면 좋겠고, 또 이제 어린이들은 어여 집에 들어가서, 네, 부모님과 이제 맛있는 저녁을, 네, 먹도록 하십시오.
네, 얼른 들어가야지.
그러면은 저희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우리 다 같이 부르도록 할게요.
다 같이 불러요.
마지막 곡이니까.
예.
아시겠죠? Let's go!